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니에미아 8장과 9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10편 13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니에미아의 내용을 살펴보면 8장은 이스라엘 자손이 촌막절을 지킨 내용이 9장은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니에미아 8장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촌막절을 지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든 어려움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완성되자 유다 백성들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언약의 백성답게 율법을 기억하고 율법을 청종하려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백성들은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의 지도하에 모세의 율법을 듣고서는 지난날 하나님을 떠나 방황했던 자신들의 처지와 형편을 생각하며 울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총독 니에미아와 그 외의 다른 지도자들로부터 권면을 받고 슬픔에서 일어나 율법이 명한 대로 초막절을 성대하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벽이라는 외형적인 조건을 갖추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구실을 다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법도를 준행하는 내적인 신앙 고백이 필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당에 출석하고 교회당에서 봉사하는 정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행해야 할 바를 다 행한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곤란합니다 진실로 우리는 생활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만 합니다 니에미아 9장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기쁨으로 초막절을 지키고 나서 흩어졌다가 며칠 후에 다시 모여 초막절 기간 동안에 듣고 깨달은 하나님의 율법을 생각하며 자기들의 죄악을 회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러한 그들의 회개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경배로 이어졌고, 다시금 언약의 백성으로서 과거의 역사적 사실들을 회고하며 자신들의 처지를 돌아보게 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그들이 겪고 있던 고난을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언약의 백성이라는 의식을 깊이 새기고 언약의 백성답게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성도들도 언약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멀리하고 경건과 거룩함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니에미아 8장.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함해 일곱째 딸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해 묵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지자는 마티다와 스마와 아나야와 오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아요 그의 왼쪽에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습바타 나와 스가라와 보슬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와 야민과 악국과 사부대와 호디다와 마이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라와 요사박과 하악과 불라야와 레이 사람들은 백성이 제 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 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니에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니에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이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미라. 그 이튿날 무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말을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의 일곱째 딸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진이라 하였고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레나 가서 감남나무 가지와 들감남나무 가지와 화성의 나무가지와 종려나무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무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과하니 눈의 아들 여우수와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우리가 이랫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9장 그달 스무나흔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붉은 배 옷을 입고 티크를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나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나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이사람 예서아와 바니와 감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바와 바니와 그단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이사람 예수아와 감미엘과 바니와 하삼니아와 세레바와 호다야와 스바냐와 부다히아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종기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1월 성신과 땅과 땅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죽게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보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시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우로우시 민이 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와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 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진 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기 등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 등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신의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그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윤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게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 쪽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굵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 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극률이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극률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시며 그들이 시온의 땅, 곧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왕 오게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돌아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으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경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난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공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란을 당하여 죽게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극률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죽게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극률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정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열해 동안 참으시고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아스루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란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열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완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으로 가나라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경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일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1편 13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3편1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시미로다. 아멘.